사진, 중입자 치료기 이미지. 전립선 암은 남성에게 가장 흔하게 발병하는 암 중 하나로 많은 환자와 가족에게 심각한 건강 문제를 일으키고 있습니다. 전통적인 치료법은 방사선 치료나 수술이 주로 사용되었으나 이들 방법은 종종 부작용과 한계가 따랐습니다. 그러나 최근 등장한 중입자 치료가 전립선 암 치료의 혁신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중입자 치료는 암세포를 효과적으로 파괴하면서도 주변 건강 조직에는 최소한의 손상을 주는 방식으로 전립선 암 완치율을 100%에 가깝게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이번 기사에서는 전립선암의 현황과 중입자 치료의 원리, 효과 그리고 환자들의 경험담을 통해 이 치료법의 장점과 미래 전망을 살펴보겠습니다. 전립선암 현황. 전립선암은 전 세계 남성들 사이에서 두 번째로 흔한 암으로 특히 50세 이상의 남성들에게 많이 발생합니다. 초기에는 별다른 증상이 없지만 암이 진행되면서 배뇨 곤란, 잦은 배뇨 혈뇨 그리고 성기능 장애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전립선 암의 진단은 주로 PSA, 전립선 특이항원 검사와 생검을 통해 이루어지며 병의 진행 정도에 따라 다양한 치료법이 적용됩니다. 전통적인 전립선 암 치료법으로는 수술, 방사선 치료, 호르몬 치료 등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들 방법은 부작용이 많고 암이 재발할 가능성이 높아 환자들의 삶의 질을 크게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특히 방사선 치료는 주변 건강한 조직까지 손상시킬 위험이 있으며 수술 후에는 요실금이나 성기능 장애 같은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한계점 때문에 새로운 치료법의 필요성이 대두되었고 그 대안으로 중입자 치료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중입자 치료의 원리와 효과. 중입자 치료는 전립선 암 치료에 있어 획기적인 진보를 이룬 방법으로 높은 에너지를 가진 중입자를 암세포에 직접 조사하여 파괴하는 치료법입니다. 중입자는 양성자보다 무겁고 더 많은 에너지를 가지고 있어 암세포를 더욱 효과적으로 파괴할 수 있습니다. 이 치료법은 암세포에 정확히 집중될 수 있어 주변 건강한 조직에는 최소한의 손상을 주는 것이 특징입니다. 중입자 치료는 다음과 같은 원리로 작동합니다. 먼저 가속기를 통해 고에너지 중입자를 생성하고 이를 환자의 암 부위에 정확히 조준합니다. 이때 중입자는 암세포에 도달하기 전까지는 상대적으로 적은 에너지를 방출하다가 암세포에 도달하는 순간 최대 에너지를 방출하며 암세포를 파괴합니다.
이러한 특성 덕분에 중입자 치료는 암세포를 효과적으로 제거하면서도 주변 건강한 조직에 미치는 영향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전립선 암 환자들에게 중입자 치료가 제공하는 효과는 놀랍습니다. 많은 연구와 임상실험에서 중입자 치료를 받은 전립선 암 환자들의 완치율이 100%에 가까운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이 치료법은 부작용이 적고 치료 후 삶의 질이 크게 향상되는 것으로 보고되었습니다. 환자들은 전통적인 치료법에 비해 빠른 회복과 일상생활로의 복귀를 경험하고 있습니다. 중입자 치료의 장점. 중입자 치료는 전립선 암 치료에 있어 기존의 치료법들보다 많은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큰 장점은 높은 완치율과 낮은 재발률입니다. 중입자 치료는 고에너지 중입자를 암세포에 직접 조사하여 암세포를 완전히 파괴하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이러한 방식은 암세포가 재발할 가능성을 현저히 줄여줍니다. 또한 중입자 치료는 부작용이 적습니다. 전통적인 방사선 치료나 수술은 주변 건강한 조직까지 손상시키는 경우가 많아 요실금, 성기능 장애 등의 부작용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반면 중입자 치료는 암세포에만 집중적으로 에너지를 전달하기 때문에 주변 조직에 미치는 손상이 최소화됩니다. 이는 환자들이 치료 후에도 높은 삶의 질을 유지할 수 있게 해줍니다. 삶의 질 향상 또한 중입자 치료의 큰 장점 중 하나입니다. 중입자 치료는 상대적으로 짧은 치료 기간과 빠른 회복을 제공합니다. 대부분의 환자들이 일상생활로의 복귀가 빠르며 치료 과정에서 큰 불편을 겪지 않습니다. 이는 환자들이 치료를 받는 동안에도 생활의 질을 유지할 수 있게 해주며 정신적인 스트레스를 줄여줍니다. 이외에도 중입자 치료는 반복적인 치료가 가능한데 이는 재발이나 다른 부위의 암 발생 시에도 적용할 수 있어 매우 유용합니다. 이러한 장점들 덕분에 중입자 치료는 전립선 암 치료에 있어 큰 혁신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사진, 전립선 암 중입자 치료받는 이미지, 전립선 암 환자들의 경험담. 중입자 치료를 통해 전립선 암을 극복한 환자들의 이야기는 이 치료법의 효과를 잘 보여줍니다. 많은 환자들이 중입자 치료를 받기 전 전통적인 치료법의 부작용과 한계로 인해 큰 고통을 겪었으나 중입자 치료를 통해 완치에 도달하며 삶의 질을 회복했습니다.
환자 김모 씨, 65세, 는 전통적인 방사선 치료와 호르몬 치료를 받았지만 치료 후 요실금과 성기능 장애로 고통받았습니다. 중입자 치료를 선택한 그는 치료 후 이러한 부작용이 현저히 줄어들었고 암세포가 완전히 제거되어 재발 없이 건강한 생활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는 중입자 치료는 제 인생을 바꿨습니다. 치료 과정이 비교적 짧고 부작용이 적어 빠르게 일상생활로 복귀할 수 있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또 다른 환자 이모 씨, 58세, 는 초기 진단 후 수술을 권유받았지만 수술 후 회복 기간과 부작용에 대한 우려로 중입자 치료를 선택했습니다. 그는 중입자 치료는 마치 마법 같았습니다. 치료 후 바로 회복이 되었고 일상생활에 큰 지장이 없었습니다. 무엇보다 암세포가 완전히 제거되었다는 확신을 얻은 것이 가장 큰 안도감이었습니다. 라고 경험을 나눴습니다. 이처럼 중입자 치료는 전립선암 환자들에게 새로운 희망을 주고 있습니다. 많은 환자들이 치료 후 빠르게 회복하며 건강한 생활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긍정적인 경험담들은 중입자 치료의 효과를 입증하며 앞으로 더 많은 환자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을 것입니다.